새해에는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일주일에 성구 한 구절에서 세 구절씩을 묵상하고 암송하여 이천십사 년에 열두 주제별로 성구 백 구절을 묵상하고 암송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의 열두 주제인 A. 하나님의 말씀, B. 하나님과 인간, C. 사탄과 죄, D. 예수님, E. 믿음과 구원, F. 성령님, G. 그리스도인의 신분, H. 기도, I. 교회와 사랑, J. 고난과 승리, K. 제자의 삶, L. 죽음과 상급 등으로 나누어 신앙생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이번 주 묵상하며 암송할 구절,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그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입니다. 묵상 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너희는 창조주이시며 섭리주이시며 구속주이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은, 또 인간 세상은 왜 이렇게 고난이 많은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책이란 세상의 모든 책은 사람들이 쓴 책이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계시하신 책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는 뜻은 성경 육십육 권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사탄과 인간의 죄와 구원과 나라의 흥망성쇠, 인간의 생사화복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찾아 읽어보라고 한 것입니다.
이. 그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들이란 성경 육십육 권을 말하며 성경 육십육 권에는 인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 빠진 것이 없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성경에는 사탄의 간교하고 집요한 역사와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성령님의 십자가 능력이 기록되어 있고 인간의 죄와 질고와 죽음의 원인과 구원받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는 성경은 예언과 성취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성경은 사람의 생각이나 노력이나 의지로 쓰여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사람들이 쓴 책입니다. 오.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성경은 정경이 있고 외경이 있었는데 성령님께서 성경 육십육 권만 정경으로 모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성경을 묵상할 때 지면 관계상 기본적인 도움만 제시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조명을 받아 육하 원칙의 질문을 통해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깨달음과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주제별 핵심 성구를 묵상하는 창의적 방법. 성경은 왜 묵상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했을까요? 음식을 맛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화 흡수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봉독한 성경 한 부분을 묵상하면 진리가 마음의 확신으로, 지혜로, 기쁨으로, 평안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성구 암송에만 집중합니다. 성구 암송할 때 성구를 많이 암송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 많이 암송하는 것을 자랑하고 안 되면 낙심합니다. 그러나 성구를 머릿속에 암기하려 하지 말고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성경을 마음판에 새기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약속했습니다. 마음판에 새기기 위해서는 묵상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묵상이라고 하면 조용히 무엇인가를 집중해서 생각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어에서 풍기는 뉘앙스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정의가 그렇습니다. 묵상에 대한 사전적 정의는 말없이 마음속으로 생각함입니다. 한문으로 봐도 잠잠할 묵에 생각할 상입니다. 그러나 유진 피터슨은 이 책을 먹으라에서 묵상을 강아지가 뼈다귀를 즐거워하는 모습에 비유했습니다. 강아지가 가장 좋아하는 뼈다귀를 던져주면 강아지는 뼈다귀를 물고 뜯고 핥고 그것 가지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다가 땅에 다시 파묻습니다. 좀 놀다가 다시 돌아와 그것을 가지고 물고 뜯고 핥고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이 모습이 마치 우리가 묵상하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말합니다. 유진 피터슨은 묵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반복해서 읽고 읊조리는 행동이라고 정의합니다. 우리의 학창시절을 회고할 때 연애 편지를 받으면 또 읽고 또 읽으면서 상대의 얼굴을 상상하고 마음을 생각하고 웃는 모습, 입은 옷, 말의 의미들을 생각하고 음미해 보면서 기뻐했습니다. 마음이 설레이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반복하여 읽고 여자친구가 쓴 편지를 보면서 무엇을 좋아할까? 어떤 성격의 소유자일까? 이 친구의 꿈은 무엇일까? 별의별 생각과 상상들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연애 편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연애 편지인 성경책을 주셨는데 우리가 성경책을 반복해서 읽고 읊조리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과 생각들을 느끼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고 했고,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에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라고 했으며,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팔 절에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고 했습니다. 읊조리다의 사전적 의미는 뜻을 생각하며 상상하여 감정이나 억양을 넣어 낮은 목소리로 반복하여 읽는다는 뜻입니다.
성경을 읊조리면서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에 의거하여 질문하며 읽을 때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성구를 암송할 때 성구를 끊어서 묵상하며 몇 번이고 반복하여 읊조리며 암송하시기를 권면합니다.